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스텔스 마스터라는 게임이에요. 자, 방향키로 하면서 뭐야, 끊겼는데? 왜 끊기지? 오케이. 이 층 올라가고. 참 끊긴 것 같은데? 광고 보니까 이게 변신도 하던데 어떻게 하는지 아직 모르... 오케이. <laughs> 야, 그냥 맞으면서 잡아. 어? 맞으면서 잡고 안 쳐다볼 때 오케이. 아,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가면서 하는구나. 그러면 스피드. 당연히 스피드지. 자, 뒤로 가서 싹 해주고. 어, 뭐야? 방금 깨진 소리 나는데 괜찮은 건가? 이 눈치 없는 아저씨를 뒤에서 잡아주고. 자, 여기도 바로 잡아줍니다. 피스톨? 근데 보라색이 좋은 거 아닙니까? 파란색이 더 좋은 건가? 그럼 일단 총 한번 해볼게요. 총은, 오, 뭐야? 이거 봐. 오, 뭐야, 너무 편한데? 아, 왜 어렵게. 저 이게 왜 한 번씩 끊기지? 이런, 큰일 났다. 경보 울렸는데요? 자, 여기서 또 장비 얻어주고 이번엔 방어 한번 해보죠. 야, 이거 총 너무 편하잖아. 그냥 가서 쏘면 되는데? 자, 왜 렉 걸리는 거지 이거? 자, 쏘고 그냥 무시해요. 쏘고 쏘고. 너무 쉽다. 자, 또 장비 얻고. 오, 보스인가 본데. 자, 그냥 죽이면 되겠지 뭐. 쏘고. 아, 이게 산탄총이 느리구나. 그러면 피해. 피하고 나는 쏘고. 왜 안 쏴? 아, 사정거리가 짧구나 내가. 오케이. 자, 이러면 쉽게 클리어. 아, 숨는 걸 돈 주고 사야 되는구나. 일단은 돈이 없으니까. 응? 다시 처음부터야? 그러면 속도. 자, 다시 칼을 들고 여기 샥샥샥 피해주면서 베고, 그냥 베도 돼요. <laughs> 자, 씨씨티비 피해주면서 베고, 뒤에서 베고, 앞에서 베고. 자, 다음 층으로 올라갑니다. 아, 나 숨는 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화분으로 변하는 거. 자, 그러면 총. 총이 너무 편하니까. 자, 그냥 쏘고, 여기도 그냥 쏘고. 상관없어요, 걸려도. 자, 여기 쏘면서 들어갑니다. 오, 금색. 아, 금색 뭐지? 자, 아머. 방어력 올려주고, 쏘고, 쏘고. 자, 바로 쏘고. 어, 열쇠 뭐야? 열쇠. 아, 열쇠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구나. 이렇게 들어가줘요. 금색. 금색 먹고 싶어. 오, 뭐야? 와, 금색 먹으니까 총 세 발씩 나가나, 그러면? 어차피 총이 자동으로 나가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 그냥 가도 이겨. <laughs> 봐봐봐. 오케이. <laughs> 이거 봐. 그냥 가도 이겨. 쏘고, 피해주면서 또 쏘고. 오케이. 와, 이거 금색 총이라 이겼다. 나 진짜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냥 아무것도 누르는 키가 없어도 돼요. <laughs> 자동으로 변. 아, 그치. 내가 이거 보고 지금 다운받았는데. 자, 숨어주고. <laughs> 아, 너무 재밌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화분 되거든요. 자, 얘네가 보고, 어, 화분이네 하면은 죽이고. <laughs> 다시, 어, 경보가 울렸어. 근데 화분밖에 안 보니까 죽이고. 자, 열쇠 얻어서 열고, 어, 문이 열렸는데 왜 화분밖에 없지? 하면서 <laughs> 죽이고 올라갑니다. 금색도 뭐야? Speed up. 자, speed up 해주고. 자, 여기서 다시 화분인 척하고, 안 보면 가서 죽이고, 보면 화분인 척하다가 안 보면 가서 죽이고. 오케이. 자, 여기서 마무리.
여기서 방어 하나 챙겨줄게요. 숨어서 숨을 필요 없고 트리플 킬. 자, 오, 좀 아슬아슬했다. 약간 의심받았어. 잡고 올라갑니다. 어, 뭐야? 아, 이 보너스인가? 그러면 찾아서 먹으면 돈이다. 오, 다 찾아서 잡으면 되지 뭐. 돈, 돈 많이 먹어주고, 아까 돈으로 또 살 수 있는 거 있었잖아요. 자, 그러면 보스인가? 오, 이건 어떻게 쓰는 거지? 자, 자동으로 던질 것 같긴 한데, 그러면 던지고, 오, 오케이. 뒤에 숨어주고, 지금 보스도, 오케이. 보스도, <laughs> 보스도 속거든요. 화분인 줄 알고. 자, 뒤에서 하고 기다려. <laughs> 아이고, 너무 쉬웠고. 야, 우지가 나오고, 당연히 우지 사야지. 돈 모을게요. 돈 천 원 모아주고 우지 삽니다. 자, 스텔스 가지고 뒤치기, 뚝배기 날려주고 아닌 척 하면서 다시 뚝배기. <laughs> 기다렸다가 그렇지, 바로 정리해주고. 이건 뭐지? 어, 그냥 지나가고. 지금 총 사야 되니까 돈을 먹어줍시다. 잡아주고, 아까 총이 천 원이었으니까 오케이, 됐다. 그러면 오, 오, 아, 아. 오, 변신해도 총을 맞는다. 아, 조심해야겠다. 음, 어차피 안 맞으면 되니까 speed up 한번 합시다.
자, 레이저 조심해주면서 어, 뭔가 소리를 들었어. 약간 의심받는 상태에서 잡고! 문이 열렸는데 왜 아무도 안 보이지? 어? 왜 화분만 있지? 아, 오, 이거 위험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 위험했어요. 자, 이걸로 터트려주고, 잡고, 잡고. 칼이 길어요, 생각보다. <laughs> 칼이 길어서 그렇게 가까이 가지 않아도 돼. 자, 여기서 회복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회복해주고, 자, 먼저 화분으로 떠주고, 잡고, 장애물 해제하고, 뒤에 잡고, 기다려요. 그렇지. 이제 좀 천천히 해야겠어. 기다렸다가 잡고, 자, 씨씨티비 피해주면서, 자, 여기 먼저 잡아주고, 여기도 잡아요. 그리고 화분인 척 화분 옆에 있어주면서 안 쳐다보면 가까이 가서 잡아준다. 자, 보스 전판이에요. 잡고 체력 관리 좀 해줍시다. 야, 바로 뒤에서 잡았는데 몰라. 근데 좀 위험하다. 그러니까 이때 잡고, 오케이. 오케이. 혼자 하는 어몽어스. 자, 화분인 척 잡고, 오케이. 잡았고, 가까이 와라. 가까이 오면 처리해주고, 화분인 척. 하지만 못 받고, 오케이. 체력이나 아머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체력 먹어주고 올라가죠. 어, 체력이 없으니까 최대한 조심하면서 음, 뭐야 이거 똑같이 움직이잖아. 그러면 이때 한 대 치면 도망가겠지? 따라가면서, 오! 피해요. 자, 한 대 더 때리고, 아, 이거를 해체를 하고 가야겠네. 자, 조심조심 가서 해체하고, 자, 왼쪽 볼 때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쪽 볼 때 왼쪽으로 가서 뒤치기. 그렇지. <laughs> 자, 우지 드디어 삽니다. 자, 당연히 총 들고 시작하고 가서, 오케이, 너무 쉽다. 자, 이번에 인질 살려주면서, 아, 인질까지 같이 숨어야 하는. 그러면 여기 쏴요. 오케이. 야, 이게 계속 같이 가야 되네. 자, 그러면 좀 까다롭지만, 아, 인질이 점점 늘어나네. 자, 이렇게 잡고, 씨씨티비에 걸리면 안 되잖아. 이쪽으로 와. 얘들아, 이쪽으로 와. 자, 내가 정리할게. 자, 내가 정리를 할게. 어, 너희는 나만 쫓아와. 자, 하고 돈이랑 열쇠 같이 먹으면서, 자, 내가 바로 처리를 합시다. 오케이. 자, 우지 업그레이드 해주면 아, 너무 쉽겠는데 이거. 자, 그렇지. 우지 거의 막 뭐야 이거. 어머머, 이거 뭐야. 오, 이거. 자, 더블 킬 해주고 여기서 또 잡고 학살해주면서, 아, 좋았다. 자, 사람 구하고 열쇠까지 먹어주면서, 열쇠 열 필요가 있나? 아머 챙겨줄게요. 야, 이거, 야, 잡고, 그렇지. 역시 내가 대신 몸빵해야 될 것 같으니까, 자, 열쇠로 열고 차단해주면서, 자, 내가 몸빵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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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너무 많이 맞았는데? 야, 이거, 야, 죽겠다 이거. 체력 채워주고.